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제가 부천시 상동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신도시죠. 중동 상동. 자, 여기 현재 위치는요, 경기도 부천시 상동 들어가지만 교통편이 굉장히 좋습니다. 일 호선 중동역과 일 호선 급행 송내역을 도보 십 분 이내로 가능합니다. 그리고 자차나 버스를 이용하신다 하시면 칠 호선 부천시청역까지도 이용이 가능하고요. 가장 또 중요한 거는 학세권이 굉장히 우수합니다. 송내초등학교, 상도중학교, 부천여자고등학교가 다 도보 이 분, 삼 분, 오 분 거리 다 위치해 있어서 학세권까지 굉장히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전세대 주택등기고요. 신축 빌라입니다. 기존층 쓰리룸 대형 쓰리룸 남아있고요. 포룸 복층까지 남아있는데요. 무려 분양가가 육천만 원 할인해서 사억 초반대로 만나볼 수 있고요. 입주금은 이천오백만 원 정도면 내 집 마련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럼 현관부터 만나러 가보시죠. 네, 현관입니다. 자, 신발장 총 네 칸 잘 들어가 있고요. 여기 띄움 시공이 높게 되어 있어요. 어, 부축까지 들어갈 예상이 되고요. 바닥도 타일 마감, 뒤에 또 타일로 고급스럽게 잘 해놨습니다. 냉가속 스위치 버튼도 이쪽에 잘 마련되어 있고, 여기는 중문이 어, 엄청 크네요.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을 대형으로 넣어드렸습니다. 자, 들어오시죠. 네, 거실입니다. 거실 사이즈 한번 재봐드리겠습니다. 거실 사이즈는 삼천삼백 나오는 거실 사이즈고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소파는 딱 사 인 소파까지 딱 알맞게 들어갈 거로 예상되고요. 템파보드 스타일로 화이트 톤을 좀 포인트 좀 줬습니다. 반대편 티비 아트월 자리는 타일 마감 처리 좀 고급스럽게 잘 해놨네요. 좀 포인트 줬어요. 대형 티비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고요. 여기는 강마루로 거실과 주방, 방들 다 해놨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도 괜찮고요. 자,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에어컨도 삼성 브랜드 넣어드렸지만 실리팬까지 또 고급스러운 거 넣어드렸어요. 그리고 대형 평수지만 여기는 통베란다가 있습니다. 자, 거실 한번 가볼까요? 제일 작은 방이랑 연결되어 있습니다. 거실에서도 통로가 가능하고요. 작은 방에서도 또 이동 통로가 가능하니까 양쪽 두 군데서 가능하다. 그리고 창문 또한 통창으로 두 개나 큰 거 넣어드렸고요. 수전이 두 군데나 있습니다. 세탁기 건조기 아무데나 이쪽에 딱 올리시면 딱 알맞을 것 같습니다. 자, 들어가 보시죠. 네, 주방입니다. 주방은 이렇게 대형 아일랜드 주방을 잘 해놨습니다. 의자만 두시면 사 인 딱 자리 확보되어 있고요. 자, 여기는 환기창이 일단 있다는 게 가장 큰 또 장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리하실 때는 상고 전기 쿡탑을 좀 넣어드렸는데요. 도시가스 들어가 있어요. 가스 쿡탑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냉장고 자리는 삼 단 냉장고 또는 양문형 냉장고랑 뭐 김치 냉장고도 들어갈 공간으로 예상이 돼요. 안방부터 갑니다. 집이 신기하죠? 길어요. 이렇게 세로입니다. 세로 십 미터가 넘어가요. 자, 가보시죠.
네, 지금 첫 번째 안방인데요. 붙박이장 기본 옵션은 들어갔습니다. 근데도 방 사이즈가 삼천육백팔십이나 나와요. 대형 안방입니다. 붙박이장 침대 하시면 사 미터 나오는 방이에요. 더 큰 침대 들어가도 돼요. 패밀리 침대 들어가도 괜찮고요. 심지어 파우더룸 공간이 어, 좀 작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셨잖아요. 파우더룸도 안쪽에 들어가 있으니까 그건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쪽 한번 보시죠. 이쪽 보면은 파우더룸까지 공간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의자까지 두시면 넓은 파우더룸 완성될 것 같고요. 작지만 좀 미니 또 이렇게 수납 공간도 이렇게 좀 짜놨습니다. 이런 공간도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안방 욕실 한번 보시죠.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 샤워기, 수건장, 거울까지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충분히 샤워도 할 수 있는 공간으로 보이는 안방 욕실이었습니다. 자, 이런 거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지금 꾸며놓은 것처럼 이렇게 좀 꾸며놓고 수납 공간을 활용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뭐 책 같은 거 둬도 될 것 같고요. 이쁜 액자 같은 것도 둬도 집안에 조금 더 괜찮을 걸로 보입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네, 두 번째 방 사이즈는 이천팔백삼십 나오는 두 번째 중간 방입니다. 충분히 성인분도 쓸 수 있고요. 학군이 가까이 있다 보니까 성별이 다른 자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유는 방들이 떨어져 있으니까 성별이 다른 자녀 있는 분들도 충분히 다들 쓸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옆에 있는 이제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인데요. 여기는 욕조로 시공해놨습니다. 해바라기 샤워도 잘 들어가 있고요. 샤워 파티션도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 세면대도 잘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네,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방, 삼천삼백 나오는 세 번째 방입니다. 사이즈 다 크죠? 사이즈가 굉장히 다 크다 보니까 성인분이 다 넓게 넓게 쓸 수 있고요. 또 넓은 드레스룸도 괜찮고요. 서재 업무방도 괜찮을 것 보입니다. 제가 아까 거실에서 통베란다 소개해드렸죠. 이쪽에서 나갈 수가 있다는 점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네요. 자, 다시 한번 거실 가보시죠. 자, 어떠셨나요? 오늘의 현장 잘 보셨을까요? 지금 상동하고 중동 쪽은요, 신축 현장이 아직 많이 없습니다. 거의 다 그냥 끝났고요. 상동도 두 군데밖에 없고 중동도 두 군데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쪽 찾고 계셨던 분들, 중동역이나 송내역 쪽 찾고 계셨던 분들 한번 눈여겨보시고요. 지금 신축 빌라지만 아파트 등기도 있습니다. 아파트 등기도 사억 초반대로 딱 두 군데 현장이 있으니까 그쪽도 한번 봐보세요. 상동시장 근처입니다. 다음에 더 좋은 현장에서 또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